코코. <laughs> 뭐지? 왜 깜짝 놀래지? 어?
죄를 지었으니까.
너 무슨 잘못했니? 어? 준비됐어. 잠깐만. 준비됐어.
이렇게 하는 거야?
준비됐어.
괜찮아? 119 불러야 되는 거야?
준비됐어. 오빠, 나 오빠 믿어.
이게?
어?
어?
준비됐어? 나 뛰면 돼? 오빠 무서워. 나 무서워. 잠깐 이렇게 해서 엉덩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다. 됐어?
어?
준비됐어? 오빠 하나 둘 셋 하면 뛸게.
하나, 둘, 셋.
오빠가 해줘, 오빠가.
하나, 둘, 셋. 공룡 소리야.
그치? 코코 인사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. 이거나 불이 안 끄니까 얘가 뛰어왔어. 귀엽지? 이거를 이렇게 받쳐가지고 설거지를 해와야겠어요. 귀여워. 우리 이거 3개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?
세 개?
짠! 집에서 미니 화로를 구입해가지고 이거 샀어요, 여러분.
짱꼬.
오늘 처음 써봐요. 오빠, 나 이거 무서워.
응. 무서워.
<laughs> 긴 거, 라이터 긴 거 사야겠어.
라이터 긴 거?
이렇게. 이거.
아.
빨리 불 붙여줘.
불 붙여.
아이고, 아이고. 그냥 여기서 훅 붙이는 게 낫겠지?
불이 붙어?
조심해.
진짜 불이 붙어?
오! 꺼내서 할까?
어? 아, 나 탔어.
와, 화력 센 거 봐. 이렇게 불 잘 보이게 이쪽으로. 연기가 안 나요, 얘는.
우와, 예쁘다. 사진 찍자.
사진? 이렇게?
잘 나오게 찍어봐봐. 뚜껑 덮어야 되나? 뚜껑 엄마.
안 맞는데?
너무 국 속에 다 잠기겠는데?
이게
<laughs>
파도 있는, 파 없나?
빨리 가까이 좀 와봐.
응?
미니화로 너무 귀엽다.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귀여운 것 같아. 그치?
이거 어떻게 잡아?
오, 뜨거워.
뜨거운 거 아니야?
이렇게.
어.
<laughs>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간 보자. 이거 넘쳤나봐.
자?
아, 딱 좋아. 내가 먹어볼게.
얘 도망간다, 얘 도망간다.
먹어, 먹어. 먹자, 먹자.
먹어, 먹어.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일단 오뎅 몇 개 먹고 고기 굽자. 맛있어.
맛있다.
맛있지?
이거 대림 거야.
어우, 국물 너무 맛있다. 아, 뜨거워.
아, 뭐지? 어우, 맛있네.
맛있지? 아, 맛있다.
납작한 게 맛있어. 이거 뭐야? 뜨거울 것 같아. 자, 이제 내려놓고 고기 구워볼까?
응. 우와, 대단한데.
귀여워.
짠. 소고기. 소고기 안심.
두 개만 딱 올려놓고.
우와.
너무 귀엽다. 저 버섯도 구워야 되나? 잘라.
색깔만 바뀌면 먹는 거지.
맛있겠다.
어때?
부드러워.
부드러워.
응. 근데 왜 등심이 아니고 안심이야?
안심이 더 비싸.
등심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
갔다 올게.
<laughs> 후추를 살짝 뿌릴까? 안심이 향이 좀 세긴 하다.
이건 살짝 숙성이 돼서 그래.
부드러워. 어때?
응.
여기 화로에 구워 먹는 거 어때?
맛있어.
오빠 나 저 야채 하나만 줘. 그거 줘. 응. 그것도 줘. 응, 그거.
이거?
이거 매운 거야?
아니.
맛있겠다.
버섯도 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어?
응.
음. 뭐 줄까?
야채죠. 향긋한데? 이거 뭐지?
응? 하나 남았어.
없어. <laughs> 누가 다 먹었지? <laughs>
누가 다 먹었지?
낭비가 심하시네. 이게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요?
파슬리가요.
다행이다.
응.
더 뿌릴까?
응? 이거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파는 거야. 짱 귀엽지?
음.
다음엔 야외 가서 구워 먹어야지. 물도 맛있다. 그럼 저는 이만. 안녕히 계세요.
잘 가요.
네. 아, 상은 늦게 먹는 사람이 치우는 거야. 야, 내 거야. 비켜.
야, 비켜. 내 거야. 절로 가.